안녕하세요. 미니케이크입니다. 오늘은 한번 제가 구매한 미니어처 시간놀이 등등 그런 거 후기를 올릴 거예요. 일단 제가 기본적으로 이런 통이 필요했거든요. 근데 이런 통도 마음에 들었고요. 요게 칸칸으로 다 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, 점토인데요. 어떤 점토인지는 몰라도 약간 냄새도 그렇고 약간 생김새? 그런 것도 그렇고 약간 천점인 것 같아요. 근데 천점이 막 습기, 습기나 이런 거 찬다고 많이 들었는데 여기 약간 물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천점인 것 같고 느낌에는 이렇게 점토도 봉지에 담아져, 담아서 이렇게 돼 있었어요. 그리고 토핑, 딸기 토핑인데 요건 속이에요. 속, 속은 마음에 들었는데 요거는 좀 별로예요. 그리고 잘라진 토핑인데 딸기 토핑, 그리고 사과 토핑하고 라임, 레몬 뭐 이렇게 들어있는데 뭐 짝퉁인가? 잘린 건가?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어요. 제가 집게가 필요했거든요. 그래서 샀어요. 그리고 이런 시간놀이 뭐 이런 냄비, 이건 약간 큰 후라이팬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있고요. 그래서 교회에서 산 미니어처 시간놀이 등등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